여러분들, 업비트에서 난리 난리 대난리가 났습니다. 어떤 난리가 났냐? 업비트가 어이없는 실수를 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입니다. 어떤 실수인지 알아요? 자, 요런 실수했습니다. 여기서 뭐가 이상할까요? 뭐가 이상할까요? 어린이은행 오백 원 착착착착. 우리 업비트가 어린이은행 돈을 받았습니다. <laughs> 어린이은행 돈을 받았어. 와, 이거 코인을 이상한 다른 코인을 받고 정상 입금 처리했고 그거를 받은 사람은 또 매도 쳤어. 네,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린이 공원 돈을 받아서 손실이 났다. 그럼 해당 내용 간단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냐? 업비트가 앱토스라는 코인을 받았어요. 앱토스라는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고 이게 입출금이 열려져 있는데요. 여기서 난리가 하나 났습니다. 앱토스는 앱토스는 이제 아 무슨 코인이었지? 잠깐만, 카테고리, 코인 카테고리, 코인 카테고리, 이더, 이더리움 같은 거. 어. 앱토스는 플랫폼 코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코인을 새끼 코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새끼 코인으로 뭘 만들 수 있느냐? 이것저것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플랫폼 코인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던 것처럼 앱토스도 앱토스 생태계 안에서 여러 가지 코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나 코인을 찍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있었던 사건은 무슨 사건이냐? 어떤 한 유저가 claim 피티지 피티 gift, claim 피티 gift라는 이런 쓸데도 없는 쓰레기 코인이 있거든요. 지그들이 만든 거겠지. 아무나 만든 이 쓰레기 코인을 누구한테 줬다? 업비트한테 줬습니다. 하지만 업비트는 누가 봐도 이름도 다르고 어, 막 다 다른데 앱토스 네트워크에 있다라는 사실 하나로 어? 이거 돈이네? 응? 입금 처리해줄게 하면서 입금 처리를 해줬습니다. 이 돈이 얼마가 들어왔느냐? 이천만 원. 이천만 원이 업비트에 이렇게 입금이 되었고 쓰레기 코인을 놓고 돈을 얻은 사람이 바로 갖다 팔았죠. 개꿀이네. 어, 쓰레기를 줬더니 업비트에서 돈을 줬어. 개꿀 하면서 바로 매도치고 이제 출금하려고 하니까 업비트가 그때 한 겁니다. 아, 야 이거, 야 이거 어린이 은행이었네. 어린이 은행. 야, 이거 잘못된 코인 받았구나 하면서 바로 계정 정지시키고 뭐 하고 전화 때려가지고 에이아이지 띠링띠링 하면서 전화 받으세요. 돈 내놔, 돈 내놔. 야, 네가 코인 이상한 거 집어넣고 그 돈 복사는 안 된다. 돈 내놔라 하면서 돈을 다시 회수해 갔습니다. <laughs> 지금 이천만 원 매도됐고 삼분의 이는 회수가 되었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이제 회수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네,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업비트가 이상한 코인 받고 입금 처리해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결코 결코 가벼운 내용이 아니에요. 비-, 블록체인 기술상 진짜 어이없는 실수예요. 정말 기초 중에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여러분들 이알씨 이십이라는 거 아십니까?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이더리움으로 알트코인을 만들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 알트코인을 업비트에게 넣어요. 하지만 업비트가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만든 알트코인인지 구별을 못하고 이더리움을 넣어준 걸로 치는 겁니다. 알트코인 몇백 원이죠? 이더리움 몇백만 원이죠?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입금 처리되고 이게 실제로 매도까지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똑같아요.
앱토스 생태계가 있는데요. 앱토스도 알트코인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만들어진 알트코인 누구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업비트에 넣었더니 업비트가 어? 앱토스 네트워크에서 만들었으니까 앱토스인가? 하면서 이 알트코인을 구별하지 못하고 앱토스로 처리한 겁니다. 입금 처리가 되었고 이게 매도가 된 거예요. 정말 기본적인 거죠. 정말 기본적으로 이게 거르는 능력이 없는지 정말 기초적으로 허술하게 보안 체계를 만들어서 입금 처리가 되었고 실제로 매도가 되었습니다. 정말 어이없는 실수예요. 알트코인 넣었다가 어? 다른 플랫폼 코인으로 헷갈려가지고 플랫폼 코인 넣어주고 이런 골 때린 상황이 업비트에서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업비트는 보안이 좀 역시 K 거래소다. <laughs> 역시 국내 거래소라서 그런지 보안이 좀 철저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돈은 여러분들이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게 이천만 원이라서 그렇지 이게 공격이었으면 어떡할래? 해킹 공격이었으면 어떡할래? 이거 어설프게 보면 안 돼요. 이거 칼부림이랑 비슷하다니까. 거의 칼부림 사건이랑 비슷해요. 그냥 개인이 얘네들 한번 엿대봐라 하면서 찌른 거잖아. 하지만 이게 단체로 몰려와서 해킹 공격으로 들어오면 어떡할래? 한꺼번에 누군가가 코인을 다른 쓰레기 자발트 집어넣고 그 코인에 갑자기 매도 빵 쳐가지고 가격 빵 떨궈버리고 출금 요청하면 어떡할래? 그 코인 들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대응하겠어? 다 손실 보고 뭐 하겠지? 피해 보상 제대로 되겠어? 피해 보상 뭐 기프티콘 준다 뭐 이런 소리 나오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해킹 공격으로 들어와서 몇억 원어치 매도가 들어갔으면 진짜 큰 손해 났을 거예요.
뱅보빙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업비트는 이 정도로 지금 뚫려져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업비트에 코인 들고 계신다라면 아, 업비트가 <laughs> 요, 요 정도 요 정도 수준이다, 요 정도 수준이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맹신하지 마세요, 거래소를. 그리고 거래소 피해 보상 체계 그렇게 튼튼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 저한테 보상할 때도 저 보상해 줄 테니 제 업비트 아이디 삭제한다라고 말했었던 게 업비트입니다. 여러분들 피해 당하고 복구됐는데 업비트 아이디 삭제당하실래요, 저처럼? 그만큼 믿음직하진 못합니다.
은행 가서 부루마블 돈 가져가서 찐돈으로 환전한 거랑 같은 거구나. 이렇게 설명해줘서 이제 알겠다. 어제.
음. 아, 이해 잘하셨네요, 성빈님. 은행 가서 부루마블 돈 가져갔는데 진짜 돈 넣어준 거 딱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일어서, 일어났던 건 단순한 해프닝일 수 있지만 제대로 된 공격이 들어왔다라면 진짜 좀 제대로 털렸을 거야. 그러니까 그만큼 업비트가 좀 허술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좀 조심조심 하세요. 조심조심. 근데 이거는 방도가 없어. 미안한데 이게 방법이 없어요. 바이낸스 쓸 거야? 바이낸스? 바이낸스 쓰는 거 말고는 크게 방도도 없네. 뭐 바이낸스도 없, 바이낸스가 전 세계 일 등이긴 한데 전 세계 일 등 거래소 바이낸스는 쓰든 아니면 아 허술하구나 라는 것을 알고 쓰던가. 그렇다고 빗썸 갈 수는 없잖아. 빗썸이 더 빗썸이 해킹 더 많이 당했어요. 코인원 갈 거예요? 안 갈 거잖아. 결국엔 알고 써야 돼. 우리는 눈물 흘리면서 써야 되는 게 우리 개인 투자자의 슬픔이다. 빠른 규제와 많은 법들이 나와서 우리 투자자들이 보호되는 상황이 빨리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업비트가 이렇게 허술하더라도 업비트밖에 쓸 수 없는 우리들의 고충, 다들 어쩔 수 없으니까 쓸 수밖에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런 사건이 지금 업비트에서 벌어졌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사건이 벌어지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업비트에서 이용약관을 개정했습니다. 이용약관. 이용약관 뭐를 개정했냐? 여기 보시면 이상 계정 정지 이런 걸 만들었어요. 어떤 거냐면 뭐 아, 입출금 막고 매매 못하게 만들 거다. 그리고 모든 거래가 뭐 모니터링 되고 있는데 이상 거래 발, 뭐 이상 거래로 되면 바로 즉시 전화랑 문자로 들어간다. 그리고 또 이상 거래 있으면 무, 무조건 전화 들어가고요. 그 전화를 또 계정 상황에 보면 전화를 안 받으면 뭐 하나 또 있습니다. 음, 이거. 회사는 불, 의무 수행이 불가피한 경우 회원에 등록된 전자주소, 이메일, 연락처가 수신 불가능 상태에 있을 경우 기타 사전에 통보할 수 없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 기간을 단축하거나 사후 통지할 수 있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상 거래 계정이 걸렸어요. 이상 거래 계정이 걸리면 업비트에서 전화 통화를 하게 되는데 전화 통화가 만약에 안 걸어지면 일단 계정을 잠그는 겁니다. 입출금 다 잠궈요. 입출금, 매매 싹 다 잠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업비트가 최근에 이런 사건들이 하나 이런 사건이 하나 벌어지니까 이상한 계정이 있으면 바로 전화 때리고 야, 너 돈 이상하게 썼네? 일단 잠근다 하고 잠그고 소명은 누가 한다? 우리가 한다. 업비트가 허술한데 왜 우리가 고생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좋은 거긴 해요. 이렇게 해서 우리 보호해주는 건 좋긴 해. 하지만 업비트가 허술해서 돈 털려놓고 이 불편함은 왜 우리가 겪어야 되느냐가 문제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입출금 제한 상황에 대해서 판단하기 위해 업비트는 회원에게 자금 출처 및 입출금에 대한 소명을 요청할 수 있다. 요청을 해지만 풀어주면 돼요. 그런데 이상 거래 계정이 왜 걸리는지 아세요? 업비트 로직이 따로 있대. 공개 안 한대요. 그냥 걸린대. 돈을 많이 넣거나 아니면 뭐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되면 걸린대요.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뭐가 걸리겠어? 돈을 많이 넣었다 뺐다 하시는 고액 투자자분들, 몇 천만 원, 몇 억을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상 거래 계정이 웬만하면 걸릴 가능성이 높다. 저도 그것 때문에 걸렸고 그것 때문에 소명을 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업비트가 거래가 허술하지만 불편한 건 우리가 갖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이 만약에 억대로 있으면, 저번에도 한번 했지만 억대로 있으면 자료 준비 잘 해놓으세요. 여러분들 돈이라는 게, 사람이라는 게 무조건 화이트는 없습니다. 아, 먼지라는 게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나 돈이 억대이신 분들 중에서 혹시나 내 돈이 조금 먼지가 묻은 것 같아. 먼지 묻은 돈 있으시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먼지 묻은 것 같아. 업비트에서는 <laughs> 돈 못 풀 수도 있다. <laughs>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 업비트가 여러분들의 자금 출처를 많이 물어볼 수 있고, 자금 출처는 어떻게 물어보냐면 K뱅크, K뱅크에서 업비트로 돈 넘어가죠. K뱅크에 있었던 모든 일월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거래 내역을 다 갖다 줘야 되고요. 외부 은행에서 K뱅크에 돈을 넣었다면 그 외부 은행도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자본 출처에 대한 거래 내역을 다 인증해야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 부분은 제가 문자 내용으로 보여드렸었죠. 그런 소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내 돈이 소명하기가 어려운 돈이거나 살짝 뭐 이상한 꾸리꾸리한 돈이다, 웬만하면 업비트에 넣어서 고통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빗썸은 허술하거든요. 허술한 빗썸을 쓰던가 아니면 바이낸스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내용으로 업비트가 실수하고 귀찮은 건 우리가 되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 결국엔 대한민국 거래소 완벽한 거래소는 없고 믿을 만한 거래소는 없고 나쁜 것 중에서도 그나마 나은 차악을 선택해서 업비트를 쓸 수밖에 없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안타까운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럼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 매매할 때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화이팅입니다. 냐. 내용 다 전달해 드렸습니다. 너무 슬프지 않아요? 거래소 지들이 실수해놓고 우리 보고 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그냥 뭐 씨, 야 너 이상한 계정이다 소명해라. 우리는 하루 이틀 걸려가지고 거래 내역 다 보고 씨 다 뽑아가지고 업비트 갖다 바치고, 이게 뭔 짓이야 이게? 어? 이게 뭔 짓이야? 에라이 들어봐라 진짜. 여러분들 <laughs> 그래도 업비트밖에 쓸 수 없는 게 업비트만 써야 되는 게 우리의 일상이죠. 너무나 슬픕니다. 자, 그러면 해당 내용은 마무리 짓고요.